문 4. 신앙 발전에 대하여 구체적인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답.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사람에게서 나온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아 발전하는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아 끝을 맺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 난 것이요, 하나님의 역사로 자라나는 것이요, 하나님이 갚아주는 일로 끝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 발전에 있어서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발전의 요소.
신앙은 사람이 할 것을 믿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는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데는 말씀의 지식이 풍부해야 됩니다. 금일의 교회가 신앙 발전을 가져오지 못하고 퇴보 상태에 있는 것은 신앙의 지식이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너무나 희박한 증거입니다. 신앙 발전이란 것은 열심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바로 아는 데서 있습니다. 자기의 의를 세우려는 것은 언제나 퇴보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의를 바로 알아서 그 의의 뜻을 순종할 때 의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인간의 지식은 정신작용을 발전시키는 것이요, 하나님의 지식은 사람의 심령을 발전시키는 동시에 완전한 인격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발전의 소망.
신앙의 소망이라는 것은 현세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완전한 신앙으로 이루어지는 지상 통치 왕국입니다. 그러므로 현 교회가 소망의 확실성을 가지지 못할 때의 신앙은 정지 상태에 있습니다. 금일에 있어서 기독 신자에게 어떤 소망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고 또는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계 인류가 전멸될 위기를 앞에 놓고 이 세파 속에서 우리의 살 길이 무엇이냐는 확실한 소망이 성서에 기록되어 있고 그대로 시대를 따라 역사가 오는 것이니 현 교회가 이 진리를 완전히 깨달아 소망의 확실성을 가지고 담대히 나서는 자라야 그 역사가 임하는 체험을 받게 되어 3대 확증이라는 체험을 갖게 되므로 소망의 확실성을 가지게 됩니다. 3대 확증에 있어서 첫째는 역사적으로 흘러온 신앙의 체계를 확증해야 될 것이요. 둘째는 자신의 인격적인 체험에서 신의 역사를 확증적으로 체험해야 될 것이며, 셋째는 실천생활에서 확증적인 체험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확증이 있음으로써 완전한 소망이 확실한 동시에 그 신앙은 나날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어떤 사람이 산속에 있는 귀한 광물을 발견했다면 자동적으로 그 광물을 완전히 내 것을 만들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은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신앙에 있어서도 확실한 소망을 가지게 될 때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열심은 정상적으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발전의 위치.
신앙의 위치라는 것은 가정도 교회도 사업도 신앙의 위치가 됩니다. 첫째는 가정 환경이 신앙을 발전시키는데 좋은 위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가정을 떠나는 데서 발전이 아니어 가정을 중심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기독교의 진리에 합당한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결혼을 하여도 신앙을 중심해서 자녀를 교육해도 신앙을 중심해서 이루어진 가정이 될 때에 그 가정을 통하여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교회는 내 영적 신앙생활을 위하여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 있는 교회는 신앙 발전에 오히려 큰 손해를 주는 것이로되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교회의 강단을 통하여 날마다 신앙 발전에 큰 힘을 얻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한다 하여도 그 강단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힘이 없다면 그 신앙은 발전에 큰 지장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라도 합심하여 모인 곳에 같이 하신다는 것은 합심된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셋째는 사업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육정만을 위한 사업도 있고 영적을 위한 사업도 있으니 그 사업이 영적에 손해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것을 목적하고 사업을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니 언제나 사업을 통하여 복을 주시고 그 사업에서 천국 건설 운동을 하는데 물질을 사용함으로써 하늘의 보화를 쌓아 둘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문 5. 마귀 근본과 종말에 대하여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답, 마귀라는 것은 왜 있느냐에 대하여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를 사용한다는 것이 분명히 성경에 있는 것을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시험해 보기 위하여 들어 쓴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욥기 2장 1절로 6절, 계시록 20장 1절로 3절, 7절을 보면 욥을 시험한 것도 사단을 들었었고 그 밖에 모든 종들이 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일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허락지 않은 마귀가 자기 마음대로 활동한다면 하나님과 동등권을 가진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를 들었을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다는 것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을 보아도 원수의 세력을 허락하기도 했고 없애기도 하는 것을 계시해 보였습니다. 마귀를 들어쓰는 것은 마귀를 이기는 자에게 세세 왕권을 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종은 특별히 시험과 핍박이 많도록 한 것은 그 종에게 특별한 왕권의 축복을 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제 마귀 근본을 말하자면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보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절을 보면 가장 간교하게 뱀을 창조했다고 했고 계시록 12장 9절을 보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이는 자라고 했고, 계시록 20장 2절을 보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하는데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한다고 했으니 미혹을 하게 하는 것도 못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뱀을 들어 사람을 꿰 수 있게 허락을 해서 뱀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는 자라야 그 몸이 영생과를 따먹고 영원히 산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생명되는 사람을 시험해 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생명된 아담, 하와를 꿰어본 것 같이 인간 종말에도 중생받은 사람을 꿰어볼 때 붉은 용의 앞잡이 거짓 선지에게 미혹받지 않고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야 그 몸이 살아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새로운 시대에 간다는 것이 계시록입니다. 계시록 22장 6절, 18절, 19절을 보면 주님 다시 올 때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야 복이 있다고 했고 예언을 가해도 감해도 재앙이라고 했으니 이것이 살아서 지상왕국에 들어가는 자라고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의 사람 아담 하와는 말씀을 지키지 못함으로 에덴 축복을 빼앗겼고 둘째 아담 예수를 믿고 중생받은 자녀들이 마지막 때의 예언의 말씀을 지킴으로 에덴 축복을 다시 받게 되는 것을 기독교 종말적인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날까지는 예수를 믿음으로 천당을 가는 것은 죽었던 영혼이 중생을 받아서 가는 거요. 중생받은 사람이 마귀 미혹을 이기고 예언의 말씀을 지킴으로 지상 축복을 받는 것을 천년시대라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종말에 대하여 말하자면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이라고 했고 계시록 20장 10절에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와 사도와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어도 하나님 말씀보다도 마귀의 말을 따라간 자는 마귀와 같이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이요, 마귀의 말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명의 사람이 양을 잡아 제사드림으로 받는 구원은 구약때 사람이요, 죽은 영들이 예수를 믿고 중생을 받아 천국에 가는 것은 은혜시대 사람이요, 중생 받은 사람이 예언을 지킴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것은 환란시대 사람입니다. 그러나 남을 살리기 위하여 말씀을 가지고 싸워 이긴 자는 왕권을 받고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시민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종말의 행위 심판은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심판인데 왕권을 받은 자 외에는 다 그 심판을 거쳐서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게 됩니다.
문 6. 기도 응답받는 일에 대하여 구체적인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답, 응답이라는 것은 어떤 음성이나 환상이나 신비의 체험만을 응답으로 본다는 것은 마귀 미혹을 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응답 자체는 인생이 할 수 없는 일을 신께서 해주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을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해주실 줄 믿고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체험을 받은 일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첫째, 알고자 할 때 깨달아지는 일이 있습니다. 제가 예수를 믿기 전에 기독교의 영생이 있는 것을 알아보려고 성경을 구해다가 매일같이 읽어본 일이 있습니다. 그러던 중 예수를 믿게 되어 이상하게도 죄를 깨닫는 마음이 생기어 눈물 흘려 기도한 다음에 성경이 깨달아지는 체험을 받았습니다. 확실히 믿을 만한 진리라는 것이 깨달아지는 동시에 심령에 큰 소망을 가지는 생활을 할 때 자동적으로 믿어지는 체험에서 생활을 하였습니다. 둘째, 성결함을 받아보려고 했을 때 중심의 성결을 체험한 일이 있습니다. 성결이라는 것은 인생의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응답의 역사로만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셋째, 남을 살려보려고 밤을 새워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다가 피곤이 없는 세계를 체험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워지는 소성이라는 것은 남을 살려보려는 불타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넷째, 원망할 일에 원망하지 않고 기도하다가 뜻밖의 하나님 말씀이 통달되는 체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마귀의 시험이 오는 것은 억울하게 하는 일이 있는 중에서 진리가 밝아진다는 체험입니다. 다섯째, 낙심할 일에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다가 새 힘을 받고 입의 말씀을 받는 체험이 있는데 그때부터 내 입으로 얼마든지 책자를 불러서 쓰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응답이 계속으로 있지만 크게 응답의 단계를 말하자면 5가지로 구분을 지어서 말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나 자체가 바로 서보려는 기도로서 오는 응답도 있고 원망할 일, 낙심할 일, 억울한 일이 와도 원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다가 받은 체험도 있는데 기도라는 것은 그 신앙 향상에 따라서 그 응답이 있되 때를 따라 그 사람의 인격에 의하여 있다고 봅니다. 우리 인격이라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만 있는 것인데 최고의 영계에 올라가는 자리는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데서가 아니고 남을 위하여 기도하는 데서 남을 살릴 수 있는 종이 되도록 하나님은 들어 쓰는 데는 많은 열매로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으로 되되 내가 목적한 바가 있다 해도 그것은 다 실패로 돌아가고 뜻밖의 홀연히 이루어지는 응답이 있으므로 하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자리로 들어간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죄 사함을 받은 정도에서 감사하는 기도도 있고 여러 가지 실패를 당했지만 다시 새로워지는 체험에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도 있고 남을 도와 보려다가 그 사람에게 큰 손해를 보고서 뜻밖의 다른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체험을 받을 때 감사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 응답이라는 것은 나의 소원을 이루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깨달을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지와 예정 아래서 우리보다도 먼저 아시고 계신 것인데 사람이 구할 때 그때 가서야 하나님이 깨닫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예정하신 뜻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적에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환경과 힘을 주고 뜻밖의 홀연히 이루어지는 일이 있되 무엇이나 인생의 계획 밖에 큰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는 체험한 것뿐입니다.
아멘.